다시 돌아온 나미님과의 토론. 오늘의 주제는요?
여주 귀한 줄 모르는 메인 남주는 가라! 서브 남주 파여 일어나라!
자, 오늘은 나미님과 함께 귀한 토론을 다시 한번 해보려 합니다. 바로 메인남이냐 서브남이냐.
아, 저는 서브남주파로서 시작부터 굉장히 벌써부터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무슨...
<laughs> 이 서름, 이 마음 아픔, 이 슬픔, 감정이 올라오는데요.
저는 일단 메인 남주 편입니다. 아, 서브남들 막 짠내 나는 거 이해하죠. 이 여주만 사랑하다가 결국 커플이 이어지지 못하는 그런 거 이해하는데 결국 이뤄지는 거는 메인남이거든요. 그래서 전 메인남주 파입니다.
건방진 메인 남주. <laughs> 너무 건방지지 않습니까? 아, 로판 웹툰계에 반드시 필요한 게 바로 서브 남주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남주와 여자 주인공의 로맨스 사이에 소모품처럼 둘 사이에 사랑을 공고히 다지기 위한 그런 역할로만 서브 남주가 소비되는 거 굉장히 저는 반대합니다. 이제 시대가 바뀌었어요. 서브 남주 뒤에 가서 그냥 남주가 되어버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서브남. 일단 서브라는 뜻이 뭐예요? 서브, 서브는 뒤에서 받쳐준다. 얘는 작품의 매력을 그냥 올려줄 뿐이죠. 결국 서브라는 거. <laughs> 서브남의 역할은 메인이 후회남이면 너무 둘이 스트레스만 너무 받거든요. 둘만 보면. 그래서 살짝 <laughs> 어, 도구죠.
도구다?
그 작품의 안정성을 주기 위한 도구일 뿐입니다.
아니, 메인 남주 하는 걸 보면은 그냥 싸갈스가 바갈스란 말이야.
그걸로 기대하지 마.
<laughs> 인격, 외모, 여주에게 행동하는 그 매너, 이런 것들 모두 다 서브남주가 나온데 서브남주가 주인공이 아니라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laughs> 요즘 트렌드는 이 서브남, 애초에 원작의 서브남에게 주인공이 회귀해서 그 서브남과 잘 되는, 이 서브남에게 찾아가서 마음을 고백하는 이런 작품들이 굉장히 늘고 있어요.
어.
제 최애작인 엔딩 후 서브남을 주었다도 그렇고요. 집착 서브남주를 키웠습니다. 뭐 이런 서브남주가 애초에 제목에 들어가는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이 말인 즉슨 이젠 서브남주가 메인 남주들을 다 이길 때가 됐다.
하지만 서브남들이 굳이 필요할까요?
네?
서브 <laughs> 서브남들이 없는, 없는데도 재밌는 작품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laughs> 네? 음...
일단 회귀물에는 일단 서브남이 없는 편이에요.
아, 그냥 쓰레기밖에 없죠. <laughs>
그쵸. 그 여주들은 어떤 남주가 제일 좋은지 이미 한번 겪어봤거든요. 회귀에서 어릴 때부터 그 남주와 잘 되는 거 보는 것도 재밌거든요. 이런 작품도 재밌어요. 악모래 아니면 이생가, 꼭 어릴 때뿐만이 아니더라도 악두산, 당이도 이렇게 서브남이 없는 작품들도 충분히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좀 심심하지 않습니까? 아, 남주는 많이 나올수록 좋은 거고 나랑 썸을 일으키는 남자가 많을수록 재밌지 않을까요?
서브남들은 그냥 다정할 뿐이거든요. 근데 요즘 대세 뭐냐? 후회남. 그 지지고 볶고 얘가 엄청 싫었는데 그 싫은 감정과 함께 사랑에 빠지는 그 매력이 있어야 진정한 남주 아니겠습니까? 서브남들 멀리서 이렇게 아련하게 바라만 보고 결국 고백도 못하고 something이 없잖아요. something이 그냥 멀리서 바라보고 지켜만 주고 이래서는 주인공이 될 수 없습니다.
주인공 남주가 후회 남주를 노릴 때 여자 주인공 마음을 정말 아프게 하거든요. 정말 몹쓸 짓도 많이 하고 어, 쟤는 정말 저렇게 인성이 왜 저럴까 싶은 짓을 많이 해요. 근데 그러는 와중에 여자 주인공 너무 힘들 때 지켜주는 캐릭터가 꼭 있어야 한단 말이죠. 그 캐릭터가 바로 서브 남주예요. 유리의 벽을 보면 에드워드 너무 매력있지만 초반에 솔직히 아, 어, 아, 복수에 눈이 멀어가지고 지 마음도 모르고.
어, 쓰레기지.
근데 유리벽, 유리의 벽에 바튼이 등장을 한다? 그럼 댓글창에서 아, 메인 남주 오셨는가?
아, 소령님 오셨습니까?
아, 소령님 오셨습니까?
<laughs>
아, 모두 다 서브남주만을 기다리고 있다고요. 그래서 여자 주인공의 마음을 달래주는, 여자 주인공을 보호해주는 역할 때문에 서브남주의 역할이 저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셋이 삼각관계를 이루다가 결국 메인 남주랑 주인공이 이어지잖아요. 그럼 급격히 노잼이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예. 오, 서브남을 그래서 이어줘야 된다.
아, 서브남이랑 이어주면서 그냥 결말을 내버리세요. <laughs> 완결까지 재밌게 이끌어 나가고 싶으신 분들, 작가님들 서브남주랑 중간에 그냥 이어져 버리세요. 아, 작가님들 완결 내기 전에 그냥 뭐 개연성이고 뭐고 그냥 뭐 서브남주를 남주를 줘버리는 거예요. <laughs>
아, 저, 저도 서브남 좋아합니다. 근데 서브남을 가끔 놓아야 할 때가 뭐냐면 어차피 마음이 아프거든요. 얘는 어차피 서브다. 아, 그것 때문에 후유증이 너무 심해요. 그 해수 봐봐요, 해수.
인정합니다.
<laughs> 아니, 해수는 누가 봐도 그냥 서브남이거든요.
<laughs> 이게 진짜 고래별 같은 작품을 보고 나면은 아, 나는 다시는 서브를 좋아하지 않을 거다. 두 번 다시 이런 마음 아픔을 겪고 싶지 않다.
아, 그쵸, 그쵸.
근데 또 웃긴 게 이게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서브남에 걸린 사람들을 이해해 주어야만 해요. 그래서 서브남주 캐릭터를 얼마나 매력있게 만들었겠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고 사랑에 빠진 독자분들이 계신 거죠. 내가 내 주식이 <laughs> 내 주식이 이렇게 <laughs> 휴지 조각이 되는 주식이었다고를 뒤에 가서 뒤늦게 알아버리는 거예요. 서브남이 얼마나 매력이 있는지, 근데 이 매력 있는 캐릭터가 주인, 주인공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몇 가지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치인츠의 백인호를 떠올려보세요.
아.
인정하십니까?
하지만 유정이 후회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나타난다면.
아니, 유정은 모직이죠.
<laughs>
<laughs> 어공주의 이제키엘. 아, 저는 이게 너무 마음이 아픈 게 이제키엘은 솔직히 작품 중반까지는 완전 메인 남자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아니죠.
매, 정말 매력 있는 캐릭터거든요. 공주인 주인공을 정말 사, 정말 좋아하고 <laughs> 보듬어주고 어딜 가든 항상 걱정하고 생각하고 너무 이거 바로 진짜 사랑 아닐까요? 읽으면 읽을수록 난 마음이 얘한테 가는걸?
음,
제가 록사나 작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카시스 너무 멋있죠.
음.
근데 이상하게 저는 데온이 너무 좋아요. 근데 내가 데온이 좋은 걸 어떡해? 내가 그 껍데기, 그 쓰레기 같은 그 마음, 누가 봐도 등장도 안 해요, 사실 잘.
<laughs> 맞아.
등장, 아니 서브 남자들 솔직히 여러분 아실 거예요. 본 사진 맨날 그 본 그림이 본 그림이고 몇 컷 등장하지도 않아요.
맞아.
근데 내 마음이 서브 남자한테 끌리는걸?
서브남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거예요. 희소성을 가지기 때문에 단순히 착각에 빠진 거죠. <laughs> 아, 이 얼굴이 좋은데 오랜만에 등장해서 반가워서 좋은 점도 있고 가끔 그런 거는 좀 인정해요. 이렇게 매력적으로 만들어 놓고 어차피 서브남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아, 맞아요.
억지로 노선을 틀어가지고 걔를 쓰레기로 만드는 거죠. 그렇다면 서브남은 쓰레기다.
에?
<laughs>
여러분 생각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아니 내가 빙의하고 이 잘 모르는 판타지 세계에서 막 힘들게 살아가는데 막 나 보자마자 막 이번에 무슨 수작이지 막 이러는 남주 좋아할 바에는 뒤에서 어? 아마 잘 지냈냐 이런 거 물어보는 서브 남주가 낫죠.
보다듬어주는.
어, 어, 어. 물론 타이밍을 못 맞추는 건 좀 잘못하긴 했어. 내가 보기엔 그냥 다짜고짜 들이박아가지고 그냥 내가 너를 좋아한다, 난 너를 여자로 본다 이렇게 혼자 화가 났어.
<laughs> 아, 그쵸, 그쵸.
난 늘, 늘 서브 남주 갈망이 있었단 말이야. 여러분 그럴 때가 있어요. 이렇게 소설 읽다가 진짜 너무 슬픈 장면 나오면은 저 갑자기 멈춰놓고서 갑자기 밖에 나가서 물 마시고 오거든요. 뭔가 그 다음 장으로 넘기 너무 마음이 아프고 막 뭔가 이렇게 찌릿찌릿해. 근데 저는 서브 남주가 나오는 장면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gasps> 마음이 너무 아팠던 장면인데 여러분 여왕 쎄시아의 반바지 보면은 <laughs> 레스타가 마음을 고백하는데 이렇게 잘 안 되거든요. 그런 거 보시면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파요. 저도 서브 남주를 좋아하고 싶어 좋아하는 게 아니랍니다. 마음이 갔던 이미 서브 남주일 뿐.
아, 맞아, 맞아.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파서 이럴 거면 여자 주인공이 아무도 선택하지 않아줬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선택받지 못한 채로 끝, 아, 모두가 선택받지 못한 채로 끝나는 거예요.
광기다, 광기.
여자, 여주 귀한 줄 모르는 남주, 남주에게 마음을 주시면 안 돼요. 서브 남주 파워! 일어나라!
자, 작품의 도구일 뿐인 결국엔 벌어질 뻔한 서브남을 <laughs> 서브남을 버리고 여러분 메인 남주 그냥 사랑합시다.
<laughs> 자, 오늘도 리엠님과 메인 남주, 서브 남주로 정말 치열한 토론을 해봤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어떤 남주를 좋아하시나요?
오늘 이런 토론 했는데 댓글에 또 나미님과 같이 했으면 좋은 재밌는 주제 있으면은 토론 주제 있으면은 말씀해주세요.
저는 언제든지 리엠님과 싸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가 이긴다!
<laughs> 자, 지금까지 리앱과 나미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부탁드려요.
좋아요 부탁드려요!